태풍 송바와 육 호 트라세의 릴레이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들 태풍은 잇따라 한반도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쳐 많은 비를 뿌렸습니다. 육 호 태풍 트라세는 제주도 남쪽 먼 해상에서 열대저기압 티디로 약화되었는데 육 호 태풍 트라세의 기원인 구십오 호 열대요란은 몬순 저기압의 형태로 팔월 일일 열대저압부로 약화된 트라세 동반 구름대가 제주도를 관통하면서 꽤 강한 비바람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했으나 지금도 제주도 남쪽에 비구름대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으로 저기압의 위아래가 완전히 분리, 하층 영역에서는 중국 산동반도 남쪽에 오 호 태풍 송다의 잔해가 남아있고 진도 부근에 육 호 트라세의 하층 부분이 자리하고 있으며 트라세의 상층 구름대는 여전히 제주도 남쪽에 머무르면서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즉, 태풍이나 열대저기압 특유의 연직 구조가 완전히 분리되는 양상으로 나타난 것인데요. 이는 한라산이 거의 이천 미터에 육박하는 거대한 장애물로 작용, 또 우리나라 상공 만 이천팔백 미터 부근에 상층 고기압이 저기압의 최상부를 찍어 누르면서 상층 발산류를 억제하는 작용을 하면서 열대저기압 동반 비구름대를 완전히 흩어놓는 역할을 가속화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덕분에 팔월 일일 제주는 호우, 강풍, 폭염, 풍랑특보 네 개의 특보가 동시에 내려지는 보기 드문 상황이 벌어졌었는데요. 열대저기압이 만들어낸 강풍과 해상의 풍랑, 국지적인 펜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좁은 구역 내에서 완전히 극단적인 날씨가 오락가락하는 상황이 발생하였었습니다. 이후 열대저기압의 하층부가 서남해를 지나면서 중국 산동반도 인근 오 호 태풍 송다의 잔해와 합쳐지면서 대기 불안정이 가속화돼 중부지방에 다시 강한 비구름대가 발달, 야간의 하층 제트류 강화까지 합쳐지면서 팔월 일일 수도권 일대에는 국지적인 폭우가 발생. 이번 폭우는 열대저기압의 수증기의 유입이 지속되는 팔월 이일 무렵까지는 지속될 전망입니다.